이천이십삼 년 칠월 둘째 주 위클리 이슈입니다. 윤석열 대통령이 하반기 경제정책 방향회의를 직접 주재했습니다. 동물진료비 부가세 면제가 계획에 담겼습니다. 경상국립대 부산동물병원 건립을 위한 동명대 부지 기부 체납식이 열렸습니다. 이천이십육 년 팔월 준공이 목표입니다. 전국 수의대 하기 연합봉사가 제주도에서 열렸습니다. 쉰네 명이 참여했습니다. 이천이십삼 년 동물약사 업무 워크숍이 열렸습니다. 동물약품 산업 현황과 관련 제도에 대한 논의가 진행됐습니다. 경기도 수의사회가 고유거에서 동물의료봉사 활동을 펼쳤습니다. 블루엔젤 봉사단도 동참했습니다. 이 년 가까이 국회에 계류 중인 동물은 물건이 아니다 민법 개정안에 대한 공청회가 열렸습니다.